신입디자이너 구직자의 스타트업 채용박람회 다녀온 브이로그. 취업난이라 직접 나와서 인사 담당자라도 만나보고자 빵년차들 등장.
유감스럽게도 친구들이 거의 취준생.
좋은 기회이니 함께 왔습니다. 그런데 오픈 두 시간밖에 안 지났는데 대부분이 마감이라 아쉬웠어요.
다음엔 채용된 상태여서 이런 곳엔 오고 싶지 않습니다만 만약 또 오게 된다면 오픈런을 해야 되겠어요.
일단 예약 전화번호 걸고 이력서만 제출한 채로 점저 먹으러.
모둠카츠 먹었습니다. 바삭바삭 너무 맛있었어요.
한 군데에서 첨삭받고 친구 면접 포폴 발표 도와주러 카페 왔어요.
밖에 나오니 좋네요.
포폴 검토의 현장.
오랜만에 링피트도 해요.
헬스장에 다니고 나서 유연성이 많이 떨어짐을 깨닫고
원래 스킵하던 스트레칭도 챙겨 해줍니다.
흐어이고 스트레칭이 더 힘들음.
과거에 나 오랜만에 켰는데 보스전에서 껐더라.
스쿼트 피해서 헬스장 안 갔더니 결국 링피트에서 스쿼트만 한 바가지 함.
스토리는 스킵할게요. 드디어 다음 구역으로 이동한다. 그, 그만하겠습니다. 안 와. 이거 하고 근육통 생김. 일찍 일어난 데에다 채용박람회에서 기를 다 빨려서 너무너무 피곤한 상태로 프로보노 보다가 마지막 편인데 딱 절반에서 눈을 감아버리다.
오늘의 일기 끝. 봐주셔서 감사해요.